제 구독자님들이 빈티지랑 뭐 아메리칸 캐주얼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하시는데 너무 딱 붙게 입으면 좀 아저씨 같아 보이거든요. 지금처럼 약간 loose한 느낌으로 빈티지를 되게 잘 해석하는 브랜드, 오늘 비헤이비어에 방문했습니다. 제가 미리 좀 둘러봤는데 이번에 정말 옷이 너무 잘 나왔어요. 가죽 자켓도 너무 멋있게 나왔고요. 제가 방문했을 때 명동킴님이 착용하고 계셨던 이 필드 자켓도 너무 멋있게 나왔고, 그리고 많이 보셨을 스웨셔츠지만 이것도 빈티지한 느낌으로 너무 해석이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부터 굉장히 잘하셨던 셋업 종류랑 패딩 조끼랑 베스트도 굉장히 감도 높게 너무 잘 만드셨더라고요. 대표님 모셔서 제품 설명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명동킴입니다. <laughs> 제품 소개를 다 들어갈까요?
네.
네. 이번 시즌의 컨셉 컬러가 브라운하고 레드예요. 가을에는 그냥 진짜 롱 슬리브 하나만 입어도 존재감이 있지 않을까. 계속 officer 셔츠랑 제가 로버 셔츠하고 이런 셔츠는 캐리 셔츠고요. 50년대 officer 셔츠거든요. French officer라 가지고 원래 이제 군인들한테 지급됐던 그런 셔츠인데, 이 셔츠가 이제 이렇게 밑에 부분에 라운드 진 부분들이 빠져나오지 말라고 이렇게 겹친 분량을 되게 많이 줬는 패턴으로 이제 예전에 이렇게 개발이 됐던 건데, 이제 이 부분이 너무 예뻐서 이제 기획을 한 거거든요. 오리지널에서 이제 이 drape성이나 이 떨어지는 고개 느낌이 되게 좋아서 제가 기획한 옷이에요. 셔츠를 거의 2년 동안 하다가 이제 이 셔츠가 잠깐 쉬고 웨스턴 셔츠로 지금 넘어왔습니다. 이번에 이제 웨스턴 셔츠라고 새롭게 꺼냈는데, 근데 웨스턴 셔츠가 특유의 좀 그 센 느낌이 있어요. 웨스턴 특유의 이 요크 부분도 원래는 엄청 깊게 들어오는 타입인데 이런 양들을 좀 조절했고요. 그 드랍 숄더 같은 느낌으로 해서 제가 좀 오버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텐셀 55, 커튼 45 해서 텐셀 함량이 더 많고요. 그래서 이게 찰랑찰랑 하지만 코튼의 느낌이 있어요. 세월감 이런 걸 표현을 하려고 제가 흰색 옷을 만들고 마지막에 브라운색 걸 담그는 후염 작업을 한 거예요. 이런데 puckering이 다 잡혀 있어요. 이렇게요. 입은 것 같은 한 2, 3년 입은 블랙 같은 느낌? 네.
요 정도 돼야지 일상생활에서 입을 수 있는 웨스턴 셔츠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8월 넷째 주나 9월 첫째 주 중에 아마 1차 발매가 될 거예요. 그때 아마 공개할 것 같습니다.
되게 사고 싶어갖고 <laughs> 언제 살 수 있는지 여쭤봤는데 오늘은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일단 데님으로 웨스턴이 없고요.
<laughs>
이 무드가 좀 분위기가 확 다르죠.
와,
네. 이것도 밑에 보시면 밑에 부분만 좀 fading이 덜 됐고 위로 갈수록 fading이 더 강하게 되는. 원래 웨스턴 셔츠 특유의 곡이 많이 들어가죠. 이런 데도 곡이 많이 들어가고 이런 데도 곡이 커버에도 고기 많이 들어가고.
들어가는 이유가 있나요? 그건 없어요.
그거는 웨스턴 셔츠를 처음 만드신 분이 알고 계시지 않을까요?
<laughs>
<laughs> 네. 그 로버 셔츠라고 이제 solid 컬러도 있고 이런 깅엄 컬러도 있는데 그 깅엄 컬러가 너무 사랑을 많이 받아가지고 가을 겨울에 입을 수 있는 면 소재를 제가 찾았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시즌 컨셉인 브라운하고 레드가 들어왔어요.
사고 싶었는데 금방 품절되더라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혹시 보신 적 있어요?
지금 봤습니다.
지금 봤어요?
<laughs> 네.
잠깐 기다리세요. 제가 들고 올게요. 잠깐 기다리세요. 여기에 저희 서머에 지금 판매했던 OG 하프 셔츠라는 셔츠예요. 좀 사랑을 많이 받아서 계속 품절 사태가 좀 일어났었어요. 오리지널 같이 긴팔로 가면 어떨까 해서 다시 긴팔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컬러가 조금 더 다양해졌고요. 네. 시즌 컨셉 브라운이라서 브라운이랑 원래 저희가 하고 있는 OG 컬러. OG 컬러가 뭔지 아세요?
OG 컬러, 올리브 그린.
네. 오, 와, 아, 잘 넘어갔어요. <laughs> 정답. <laughs> 네네, 정답.
정답이에요?
올리브 그린이랑 브라운이랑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게 레드도 살짝 이렇게 포인트가 돼서 이번 seasonal 컬러가 다 들어있는 제품이다.
네네. 네. 제가 짐 시리즈라고 이제 sweat 시리즈를 계속 했었는데 세월감 있는 sweat 시리즈를 좀 보여주면 어떨까 해서 이번에 이제 개발한 거고요. 조금 원단감도 좀 많이 바뀌었어요. 좀 더 말랑말랑한 워싱이 좀 특이하죠.
하지만 워싱이 진짜 빈티지스러워.
올터치 들어간 상태에서 페인팅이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데미지 작업까지 이렇게 같이. 그래서 원래 작업을 하기 전에 컬러는 이 컬러입니다. 이게 50년대 맨투맨 박싱 후드라고 아마 할 거예요. 그래서 이런 디테일로 맨투맨하고 원래 후드에 들어가 있어요. 이게 집업이 들어가 있지는 않고요.
끝까지 되게 빈티지스럽네요.
네, 제가 지퍼를 거의 다 바꿨어요. 지금 아이딜로. 좀 더 비싸고 오래 걸리지만 이 컬러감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둘 중에 어떻게 마음이 가시나요?
저는 사실 모양만 봤을 때는 이 약간 밝은 톤이 좀 더 예쁜데 웨어러블한 거는 이런 게 조금 더 웨어러블한 느낌이 들었어요.
밝은 톤이. 잘했어요.
네, 배웠어요.
<laughs> 깜짝 놀랐어. 너무 잘해가지고.
너무.
50, 50 좋네요.
네, 50대 50으로. <laughs>
<laughs> 그 빈티지 좋아하시는 분들 알 거예요. 코만도 니트라고 어깨랑 요 팔꿈치에 가죽이 되어 있어요. 원주가 이거보다 더 두껍고 엄청 타이트하고, 원래는 가죽으로 몇 번 됐었어요.
패치로 한 게 아니라
됐는데 가죽으로 됐을 때 이 무게감이나 이 불편함도 있고 해서 그래서 컬러 베젤 넣었는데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컬러는 브라운 컬러가 들어왔고요. 레드 컬러가 들어왔고 그레이까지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세 가지는 좀 설명하기 힘든데.
<laughs> 33.3, 33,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laughs> 사실 좀 어려운데.
<laughs> 어떤 컬러가 마음에 드시나요?
저는 원래 얼굴 톤이 검은 편이라서 이런 브라운 톤을 즐겨 입고 빈티지하게 워싱 들어간 걸 잘 입고 옷 잘 못 입는 남성분들이 쉽게 연출해서 입을 수 있는, 다 모으신 분들이 포인트 컬러로 이렇게 빨간 거 가져가셔도 네.
<laughs> 브라운, 네. 아, 집에 니트가 좀 많은 사람들. 나 집에 좀 종류가 좀 있다.
네.
잘했어요.
저는 한 이거 빨간 거 <laughs> 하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어이, 어렵네. <laughs> 와.
이것도 밀리터리 니트인데요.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C2라고 적혀 있습니다. C2, 예, 밀리터리 가디건.
C2 브라.
요거 코만도도 그렇고 요것도 그렇고 울 100입니다.
아.
100%입니다. 예. 이거 지금 만져보시면 알겠지만 엄청 짱짱해요.
네, 되게 두껍네요.
저희가 이걸 제직을 하려고 몇 번이나 제직 실험을 했었는데 두께가 두껍지 않으면서 탄탄한 거를 만들어 보자라고 해서 기획한 거라서 미드 레이어, 그러니까 야상 안에 입을 수 있고 햇니네 하나 위에 입을 수 있고 그냥 중간에 역할로 하는 딱 미드 레이어 정도 두께입니다. 밖에서 입었을 때는 단단해 보이지만 안에 입었을 때는 몰랑몰랑한 게 또 좋거든요. 그 중간에 역할을 잘해줄 것 같아서.
네.
안 물어볼게요, 이번엔 색깔.
아, 근데 저는 이거는 그냥 이게 바로 마음이 제일 많이 가요.
<laughs> 아까 들어올 때 제가 잠깐 착용한다고 입었었던 제가요?
한번 입어봐 주시면 안 되나요? 네.
네.
와, 이 어깨빵이 장난 아니네. <laughs> 코코넛 어깨 되네요, 이거 입으니까.
필드 자켓은 남자들은 하나씩 다 갖고 싶어 할 텐데 이거를 뭐 1세대도 있고 2세대도 있고 3세대도 있고 거기에 대한 좀 디테일도 좀 다르고 핏도 좀 다르고 지퍼의 이빨 색깔도 다르고 그런 거 제외하고 크게 바뀐 것들만 얘기하면 이 견장이 삭제가 됐고요. 여기에 지퍼가 하나 있어서 원래는 후드가 들어가 있어요.
아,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여기 두께감이 엄청 두껍게 잡혀서 이렇게 탁 서버리니까 그냥 남자! 막 이런 느낌이니까 이게 drape성이 없어요.
아, 아,
이렇게 부드럽게 안 눕혀지지가 않아요.
아,
그래서 일단 모자를 빼버리고 원래 없었던 것처럼 그냥 네, 원래 그래서 이제 많이 미니멀해졌죠.
아, 그래서 이게 멋있었구나. 옛날에.
주로 이제 빈티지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게 총장별로 나와요. Medium short, medium regular, medium long 이렇게. 근데 미디움 숏이 비싸요. 미디움 숏이 중고 거래가가 많이 비싸요.
아, 이게
이게 MS 자켓으로 아마 발매가 될 거예요. MS medium short이에요. 이게 미디움에서 이 어깨 각진 부분만 어깨를 넓혀서 드랍 숄더를 만들었고 기장은 숏의 기장을 가져가는, 제가 미디움 숏을 갖고 있거든요.
아, 미디움 숏. 아, 이게 빈티지 왕이시겠네.
기장은 제가 다 갖고 있거든요. <laughs> 저는 military, military, military 이렇게 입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laughs> 없는 게 없으시죠? 아,
밀리터리에 기지 바지 입고 이런 걸 좋아해요. M65에다가 기지 바지 같은 걸 얹어도 괜찮을까?
기지바지. <laughs> 기지바지 아세요?
아, 슬랙스, 슬랙스.
<laughs> 기지바지도 있더라고요.
죄송해요. 기지 바지 없는데 이번에 기지 바지 없어요.
<laughs> 아, 기지바지, 아, 스트라이프 되어 있는 거 기지바지 아닌가요?
아, 아니에요. 그 면이에요.
아, 이거 면이에요?
아, 기지 바지의 디자인이죠.
아, 네.
예, 슬랙스의 디자인이죠. 예, 예.
아, 기지바지인 줄 알았네요.
<laughs> 네네, 그렇습니다.
아, 요즘 최근 들어서는 이런 게 하이엔드 브랜드에서 이 검정 색상 야상이 되게 인기가 많더라고요.
저도 검정하고 브라운 쪽이 이번 시즌이 너무 좋아서 이것도 소재 때문에 기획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 우드랑도 잘 맞고. 검정색이 좀 웨어러블하긴 한데,
테토남인데 부드러운 테토남이 어깨가 딱 떨어지잖아요.
아, 이렇게 입으니까 괜찮네요. 취하는 것 같아요.
좀 drape도 좀 떨어지게. 되게 편하실 거예요 아마.
와, 되게 예쁘다. 되게 예뻐요. 근데 전 요즘에 이제 검정색 야상 알아보고 있는 중이라서 검정이 당연히.
그런 줄 알고 만들었어요.
<laughs> 아, 그래서 오자마자 되게 사고 싶은 게 많이 보이더라고요. 어쩐지.
세던물이고요. 이 린넨을 면하고 적절하게 섞여서 되게 터프하게 짰어요. 얘들이. 일반 면보다 더 좀 강한 느낌, 밀도감도 그렇고, 그 대신 이 slub감을 가지고 있죠.
아, 그러네요.
이렇게 보풀같이 이런 slub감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Behevyer를 입는 사람이 미팅을 간다면 어떤 정도의 자켓을 입으면 좋을까 했는데, 린넨이 섞인 좀 축 처지는 그리고 좀 터프한, 네, 그런 자켓을 기획하면서 하게 된 거예요.
어떤가?
얘하고 이제 얘하고 얘하고 연관관계가 좀 있는데, 얘는 프렌치 자켓이고요. 얘는 프렌치 블레이저예요.
아,
프렌치 오리지널 50년대 블레이저를 보면 이런 형태의 어깨가 딱 붙고 올라붙어서 뭐 sack 자켓이라고 하기도 하고, 그래서 프랑스 영화 같은 데 보면 입고 있잖아요. 그래서 프렌치 자켓을 많이 키웠다. 프렌치의 워크, 일하는 사람들이 입는 French work 자켓, 얘는 프렌치 상류층들이 입는 프렌치 블레이저.
와, 대통합을 이뤘네요.
<laughs> 근데 한 개씩 다 애를 안 쓴 건 없어요. 진짜 진짜 제 새끼 같아요. 어깨가 좀 이렇게 떨어지는 이런 포지션 보시면 되고, 소매도 약간 길게 만든 이유가 이 린넨 특유의 이 구김감이나 이런 것들이 잘 가서 이렇게 막 다리지 말고 입었으면 좋겠어요.
몇 정도 입으시는?
여기 3 사이즈라 보시면 됩니다.
3 사이즈가
2, 3, 4 중간 미들 사이즈입니다. 95, 100, 105로 만약에 나눈다면 100으로 보시면 됩니다. 좀 할랑한 100이죠. 이 도착을 했을 때 그 사무실 소리를 질렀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서.
어떻게 소리 지르셨나요?
왜? 와, 대박인데? 하면서 왠지 이거는 잘 되고 안 되는 걸 떠나서 너무 이 완벽한 애가 딱 나왔다라는, 흰색으로 만들고 이 검정을 담근 거거든요. 이것도요.
아, 그래요?
그 염색된 그런 느낌도 너무 좋아서 puckering 다 잡혀 있을 거예요. 이 린넨하고 섞이면서 짜면서 이 slub감이 엄청 또 강하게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린넨이 섞이는 원단이라서 총장이 4cm나 줄어요. 그래서 이 사이즈를 잡는데 되게 힘들었어요. 터치감이 주는 감동이 있어요. 바지는 아까 얘기했는 슬랙스 <laughs> dyed 물에 담그고 코튼 린넨, easy, easy trouser.
아,
<laughs> 네. 찐청 상태에서 어떤 특별한 매력을 보일 수 있는 원단을 찾지 않으면 찐청을 기획하지 말자라는 짠 원단으로 워싱물만 했었어요. 중청, 연청 이렇게 했는데 찐청의 원단을 찾았습니다. 이번에 잡사라고 얘기하는데, 그리고 뭐 hemp, 뭐 보카시 뭐 이렇게도 얘기를 하잖아요.
아, hemp.
근데 이런 원단 자체가 지금은 이제 잘 짜지 않으니까. 그래서 퍼스트 자켓, 원래 기존에 하던 퍼스트 자켓이랑 312도 원래 기존에 원래 있던 제품입니다. 스트레이트 핏. 네.
신발은 어떤 거랑 신어야 멋있나요? 그래요?
신발을 너무 많이 안 사는 게 제일 좋아요. 반스하고 컨버스하고 로퍼하고 더비만 있으면 됩니다. 네 가지만, 집에 신발 네 가지만 있으면 되지 않을까요? 작년에 너무 많은 사랑을 받아가지고 품절이 다행히도 돼서 저희가 다시 또 carryover 하고 있고요.
요번 시즌에는 리 191 그 LB라는 요 리에서 가장 또 시그니처한 모델이거든요. 근데 리에서는 여기가 코듀로이 돼 있어요. 골든으로 돼 있고 젤트 데님이라 그래서 한 9원주의 얇은 데님으로 이제 리에서도 기획을 하는데, 요것도 보카시 원단 중에 저희가 9원주 되는 원단을 찾았어요. 이 원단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저도 진짜 마음이
보시면은 아름답죠. 원단만 봐도.
장난 아니에요, 진짜.
여기는 스웨이드 가죽, 리얼 가죽입니다.
원단감도 너무 좋고 크롭한 기장감이 굉장히 매력적이었던 제품이었어요. 사장님이 핏이 좋으셔서 모두 다 잘 어울렸습니다. 이미 데님 자켓들을 모두 모으신 분들은 이런 hickory 패턴의 가죽 카라 배색이 들어간 이 제품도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끼실 것 같았어요. preview 행사 때 가장 대중적으로 사랑받았던 모델이 바로 이 제품입니다. 카라도 가죽으로 되어 있고 소매 부분도 가죽 배색이 들어가 있어서 고급스러운 게 매력적이었어요. 빈티지 느낌이 살아있는 이 안감 배색과 핏이 loose하게 떨어져서 daily하게 착용하기 좋은 모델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입어보시면 구매하실 수밖에 없을 거예요. 이 제품 역시 비헤비어에서 carryover로 매 시즌 나오고 있는 모델입니다. 인기 상품이라서 이번에는 다른 컬러로 약간 변형돼서 출시되었어요. 비헤비어 하면 빠질 수 없는 요런 개파카도 출시되었습니다. 지난 시즌 제품보다 색깔이 조금 더 초록빛깔이 강하게 도는 제품이었어요. 앞서 보여드린 내피랑 결합해서 입을 수 있기 때문에 한겨울에도 끄떡없이 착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올리브 그린 색깔의 바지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fatigue 팬츠일 텐데 몽키 팬츠로 나와서 굉장히 재밌었던 아이템입니다. M43 liner를 다운 충전으로 만들어서 평소에 wearable하게 입을 수 있게 만든 점이 굉장히 인상적인 제품이었습니다. 여성분들이랑 데이트할 때 이런 제품들 굉장히 싫어하기 때문에 reversible로 만들어서 데이트할 때는 검정면이 보이게 입을 수 있게 고려하신 점도 재밌었어요. 비헤비어 하면 빠질 수 없는 곰패딩, 시에라 패딩도 이번 시즌에 출시되었습니다. 이런 색감은 로키마운틴이나 크레센트 다운웍스 같은 곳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데 일반적인 시중에서 구할 수 없기 때문에 직접 조색해서 사용하신다고 해요. 패딩도 좋지만 포인트용으로 입기 좋은 이런 패딩 베스트도 하나 가지고 계시면 활용성 굉장히 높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제품들도 다 reversible이에요. 지난 시즌에 굉장히 인기 많았던 시에라 패딩도 이번 시즌에 동일하게 출시되었고요. reversible로 할 때 디테일이 약간 변형되었다고 해요. 이번 시즌에 가장 심혈을 기울이고 만드신 제품이 바로 이 N3B 자켓이라고 합니다. 딱 봐도 색감도 너무 예쁘고 핏이 착 떨어지는 게 너무 매력적이었어요. 일반적인 색감이 아니라서 그런 점이 굉장히 매력적이었던 제품인 것 같고요. 세세한 디테일들까지 다 세심하게 신경 쓰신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데님, fatigue 팬츠, chino 팬츠 이런 것만 입다 보니까 좀 과감한 무늬의 바지도 한번 입어보고 싶더라고요. 최근에 가장 관심을 가지고 있는 바지가 이런 pinstripe 팬츠입니다. 캐주얼한 무드랑 mix matching해서 입으면 굉장히 멋있는 아이템이라고 생각해요.
이런 pinstripe가 아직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검정색 슬랙스부터 시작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비헤비어에선 렉스라고 해서 손으로 만든 제품들도 출시하고 있어요. 대표님이 배우고 계신 패턴사 선생님이랑 두 분이 공동 작업하신 모델인데 세상에 한 개밖에 없는 피스이기 때문에 의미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시즌 비헤비어의 명작을 하나 꼽으라고 하면 저는 가죽 자켓을 꼽겠어요. 저도 이 제품이 너무 가지고 싶더라고요. 어디서도 볼 수 없는 독특하고 웨어러블한 가죽 자켓을 만들어내신 것 같아요. 아직 이 제품은 샘플 단계라 카라 부분 등 일부 디테일들이 변경될 예정이라고 하셨는데 지금 상태로도 굉장히 만족스러웠어요. 정말 열심히 촬영해 주셨는데 중간에 음향이 날아간 바람에 온전히 재밌는 컨텐츠로 만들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전반적으로 필드 자켓과 이런 패딩들이 굉장히 매력적인 장소니까 한번 꼭 방문해서 비헤이비어의 맛을 직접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round bag이랑
원래 오리지널은 저거 아니에요?
오리지널 이걸 비교하라고 갖다 놨어요.
아, 이거 짧네요.
네네네.